안녕.
어, 안녕. 나, 나는 오늘 안 들어왔어.
아, 맞다. 넌 오늘 바빠가지고 못 들어왔지?
자, 제가 하나 주의사항을 드린다면 지금 제 동생이 울고 있습니다. 지금 <laughs> 붕어빵 먹는다고.
뭐죠? 왜 랩이 끊겼죠?
붕어빵. 그래서 좀, 아, <laughs> 애기 울음소리가 좀 들릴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
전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걸 수가 있습니다.
우리 지금 여기 어디게? 어디게요?
서연이 집은 아파트입니다.
여긴 제 집이에요.
맞아요. 그래서 동, 서연이 동생이 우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점프, 점프.
근데 유은씨, 제가 하나만 물어보는 게, 어, 섬이 얼마나 컸어요?
섬이요?
네.
섬이 별로 안 컸어요.
그래요?
그렇다고 그렇게 컸진 않아요. 그때 컸긴 컸는데.
섬이 귀여워요? 귀엽죠?
귀엽죠? 안 귀엽겠어요?
어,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어, 섬이 이야기를 했는데, 그래서 엄마 뭐랬는지 알아요? 제 동생이 귀여워, 혐이가 귀여워 했는데, 아, 근데 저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. 엄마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아이는 제 동생이라고 했답니다. 어쩔 수가 없었어요.
<laughs>
하지만 제 속마음은 솜이랍니다.
네, 여러분. 잘 보이기 위해서 아연이가 더 귀엽다고 했습니다. 서연이는 참 잘했습니다.
역시 솜이가 더 귀여워.
여러분 그거 아세요? 그 할로윈 업데이트 알비노 있잖아요. 그거 서연이가 한 마리 뽑았어요.
맞아요. 그래서 저 유령토끼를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? 제가 그, 아, <laughs> 이건 좀 그렇지만 탄, 타는 코알라를 팔았답니다.
타는 탄 타는 코알라가 있었어요.
네, 타는 코알라.
원래 그 타는 코알라였나?
네.
타는 타는 펭귄 아니었어요?
아니었어요. 저 타는 코알라인데요.
아 맞다 맞다 맞다. 근데 그거 어떻게 얻었어요?
네? 저 그거요?
네.
어, 기억, 어, 제가 그래서 그 어떤 전설 펫으로 날타 그 강아지를, 아, 강아지 말고, 어, 그 갈색 강아지 있잖아요. 걔를 얻고, 어, 그래서 걔를 바꿨어요. 그냥 찜찜해가지고.
그걸 바꿨어요?
네, 그냥. 어차피 그거 어차피 다른 펫인데. 그냥 타는, 근데, 근데 더 좋잖아요?
맞아요. 타는 건데 어떻게 거래가 될 수 있을까요?
음, 하지만 타는 거, 어차피 날타가 더 좋지만 저 어차피 더 좋은 유령 토끼를 얻었잖아요.
맞아요. 서연이는 유령토끼를 얻고 싶다고 저한테 난리 쳤었어요. 그게 자, 사천 개인데
제가, 근데 제일, 제일 웃긴 게 제가 알비노를 뽑았는데 아직 유님도 아직 못 주고 있어요.
왜냐하면 그게 거래, 거, 음, 거래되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, 이게 뜬 거예요. 아, 진짜, 아는 거래 제가 된다 했는데. <laughs>
어, 유님은 그 일반 박 그냥 어, 알비노 박지는 그냥 일반 박지 바꾼, 어, 유님은 줬는데 안 줘줬어요. <laughs> 그럼 내일 괜찮아요.
괜찮아요. 그, 그 박쥐,
내일 내일 유, 그러면 우리 유님 우리 내일 영상으로 알비노 주는 거 찍을까요?
이따가, 네.
결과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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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케이. 여러분, 그리고 여러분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어, 이제 내 동생이 안 우는 소리만 들리네, 거예요.
우는 소리가 좀 들릴 수도 있지만 이제 노무를 끄셨기 <laughs> 때문에.
이언니, 제 동생 데려오면 안 돼요?
네?
같이 찍으면 안 돼요? 동생 데려와볼까?
이 동생이 싫대잖아요. 일단
어쨌든 물어보고 올게요. 잠깐만요. 동생이 거절해버렸어. 아이, 이거, 이거 꼭 구독자 많아져야 하는데. 언니, 그럼 여기 체크포인트 없는 거죠?
네!
근데 이게 조금만 피달아가지고 괜찮죠, 뭐.
네, 게임은 뭐 괜찮아요. 제 핸드폰이 랩이 많이 걸리긴 하지만 아!
그럼.
저기요, 뭐라 했어요? 제가 짜증이 많아요, 여러분. 오늘 제가 알비나 안 줘가지고 아까 전에 울고, 울고 싶었어요. 아니. 그런 거렇지 우리 엄마 또 전화해서 잔소리하고 있었어요.
언니, 그래도 아프세요. 다 걱정하는 마음 때문이죠.
무슨 걱정이에요. 우리 엄마 걱정하는 필요가 없어요. 야, 빨리 와! 이러면서 왜 이래요.
근데 뭐, 엄마들이 다 그렇죠.
아! 아니 뭐 진짜. 아, 여러분 저는 점프맵 중에서 이게 가장 싫어요.
음,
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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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자. 저 핸드폰이 많이 걸려서 짜증나요.
맹도 힘냈어요.
힘내고 싶네요.
힘내요.
점프해비
점프, 점프.
여기에서 점프 안, 여기에서 스프링 안 써가지고 죽었어요. 죽을 뻔했네. 아니, 떨어질 뻔했네. 뚜뚜뚜뚜. 여기.
뭐야, 잘하신다.
원래 제가 서연이보다 잘하잖아요.
맞아, 맞아. 이언니 맨날 뚜뚱님.
으이짜.
회로이가 회오리 점프하다가 나 죽었는데.
아니에요. 여기에서 피 달아가지고 깜짝 놀라서 죽었어요. 무슨 뜻이지? 아, 뭐야.
아!
아! 피 많이 달았어요.
여기서 좀 쉬었다 갈까?
괜찮아요? 전 괜찮아요. 이렇게 하고 점프하면 됩니다.
괜찮았네.
이렇게 꿀팁입니다. 어!
와우.
어, 무슨 흰색이다. 좋은 거죠? 그죠?
근데 이거 언제 끝나는 거예요?
야! 모르겠어요, 저도 이거.
언제까지 있어요?
모르겠어요, 저도. 이걸 안 해봐고, 제가 이걸 안 해봐가지고. 아싸. 서윤이 뭐 하세요?
아,
서윤이, 저, 서윤이 저 몰래 이상한 게임이에요.
음, 아주머니야. 음.
왜 아주머니 안 죽은 거예요?
서윤이님 아주머니 안 좋은 거예요?
무슨 말이에요?
그게 뭐, 뭐, 무슨 게임?
음, 그쵸. 뭔가 이상하게.
이상한 게임을 왜 해요?
이상한 게임 아니야.
이상한 게임이라며.
아니야.
여기 스푼 있나?
아, 나도 하고 싶은데.
사실 서윤이가 게임은 엄마 핸드폰으로 해요. 어. 왜 죽을 뻔한 거 알죠? 방금 저 초보자 최초의 마을로 갈 뻔했어요.
너는 초보자. 아니야.
아, 여기 어떡해. 오케이. 으게. 저 친구 여기서 떨어지면 망하겠다.
응.
뒤에 친구 따라오고 있고요.
하지만 유홍님이 더 잘하죠. 저게 한 번, 한 번에 갈 수 있는 코일이었으면. 짠.
여러분, 저는 영상 끝낼게요. 안녕.